누수가 되는 어떤 포인트마다 벽이면 벽, 코너면 코너, 꺾였는데 또는 바닥에도 밑으로 갔느냐 위로 갔느냐, 크게 찢어졌느냐 조금 찢어졌느냐 뭐 이런 것들. 그거는 구현하기 나름이잖아요. 구현하기 나름이지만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배관에서 찢어서 딱 하는 건 똑같거든. 그리고 그게 작업하는 어떤 그런 방법의 차이인 거지. 그래서 이거 뭐 가지고 내가 만들지 뭐 <laughs> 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만들었습니다. 이게 왜 저는 이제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냐면은, 사실은 이제 누수 탐지를 배우고 딱 필드에 나오면은 다 전문가죠. 고객들한테 이야기할 때는 다 전문가지. 그렇지만은 사실은 다 전문가가 아니에요. 자기는 그거를 자기도 알아. 근데 내가 전문가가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그 사람은 나를 신뢰를 못하기 때문에 이야기를 안 할 뿐이지. 근데 고객은 그걸 알 수가 없죠. 아무튼 어떻게든 해결만 하면 되는 거는 맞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실습실을 이렇게 만들어 놨는 이유는 누수에 대해 가지고 전혀 모르는 사람이 와가지고 그 설명을 하고 뭐 학원처럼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누수를 배웠는데 현장 경험이 좀 적다 이러신 분들은 와가지고 막 여기서 깨볼 수도 있거든요. 여러 가지 수전이 있는데 어디가 딱 내가 원하는 누수 포인트 분명히 나는 알아요. 저는 내가 뚫었기 때문에 알아요. 근데 다른 사람들은 몰라요. 그렇지만 그거를 이제 어떤 청음과 가스와 뭐 제반 어떤 것들을 통해서 고기를 찾고 그거를 실제로 굴착을 해보는 거죠. 굴착해 가지고 여기다, 맞다, 아니다 또는 그러고 맞았으면 거기를 드러내 가지고 실제로 배관을 연결을 해봐야 되잖아요. 잘라 가지고 자르든지 뭐 교체를 하든지 그렇게 해봐야 되잖아요. 그러면 부속을 뭘 쓰고 이건 어떻게 하면 좋겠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을 거라고. 그런 것들을 제반 다 해가지고 제로에서부터 미장 마감까지 끝냈을 때 그게 이제 한 현장이 돼 가지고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. 누수탐지 미장 마감까지 그게 완성이 되는 거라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와가지고 해도 돼요.